여기 스스로를 불태우는 꽃이 있다고 하는데요. 보통 식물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는 생존을 하기 위해 각자의 특성을 지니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영상 속의 꽃은 생존을 위해 본인을 태워버린다고 해요. 아니 근데 어떻게 몸에 불을 붙이는 거지? 라고 상상이 안 되는데, 그래서 이 꽃의 정체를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죠. 먼저 이 꽃의 이름은 시스투스로 롱 로즈 종에 속하는 꽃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는 반나절만 꽃이 핀다고 해서 반일화라고 불리는 꽃이기도 하죠. 모로코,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와 같은 지중해 지역에서 주로 발견되며 건조하거나 암석이 많은 토양에서 자라 바위에서 자란 장미라고 불릴 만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나니 시스투스는 주로 관상용으로 쓰이고 성경에서도 바이블 플랜트라는 이름으로 등장한다고도 해요. 또 한 일부 시스투스의 잎은 약초와 향수에도 쓰이고 오일은 향균제, 항염증제, 항궤양제와 같은 효능이 발견되기도 했다고 하죠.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평범해 보이는 꽃인 시스투스는 왜 본인의 몸을 불태웠던 걸까요? 시스투스는 사실 꽃 안에 휘발성 오일을 가지고 있는데 이 오일의 발화점이 32도밖에 되지 않아서 더운 지중해의 날씨와 오일이 만나면 불이 붙게 되는 것이라고 해요. 근데 이 시스투스 꽃은 랜덤으로 오일을 분비하는 게 아니라 자기 주변에 막 식물이 많아져서 아, 살기 엄청 빡빡하네, 너무 좁아서 안 되겠다 라는 상황이 오면 내부의 오일을 분비하고, 그럼 더운 날씨에는 꽃에 불이 붙으면서 곁에 있던 잡초나 식물들까지 전부 태우게 된다고 해요. 이때 시스투스는 불이 붙기 전에 내화성이 있는 씨앗을 몸에 숨긴다고 하는데요. 그럼 불에 타고 남은 시스투스 씨앗은 알칼리성 토양의 강한 점을 이용하여 다른 식물이 타고 남긴 재를 양분 삼아 씨앗이 자라난다고 합니다. 이렇게 신기한 특성은 꽃의 생존 방식이지만 극단적으로 리셋을 시켜버리는 방법이 식물계의 타노스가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한국에서 시스투스의 꽃말은 화려한 모습에 걸맞게 인기라는 뜻을 가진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꽃말의 속뜻엔 그 인기를 믿고 의지하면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할 수 있으니 남을 사랑하라는 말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시스투스가 본인의 생존을 위해 발화에만 의지하여 주변 식물들을 태우고 겨우 반나절만 꽃이 피우는 점이 꽃말과 닮아있는 것 같은데요. 일본에선 시스투스의 꽃말을 나는 내일 죽습니다 라고 칭하고 미국에선 임박한 죽음, 자살하는 꽃이라고 부를 정도로 부정적인 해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고난 속에서 피어올린 희망이라는 긍정적으로 보는 해석도 있다고 하죠. 오늘은 생존을 위해 스스로를 불태우는 꽃인 시스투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비록 피어있는 기간은 짧지만 장기간 피고 지는 것을 반복하는 꽃인 시스투스. 여러분은 이러한 시스투스의 생존 방식을 본인의 영역을 지키기 위한 이기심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후에 피어난 시스투스를 위한 희생이라고 보시나요? 코코보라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